안녕하세요. 건강플러스 정세윤입니다. 잘못된 생활습관이나 운동 부족으로 발생하는 요통. 여성의 경우에는 높은 구두 때문에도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많은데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한 번쯤은 경험한다는 게 바로 이 요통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허리 만들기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광주새우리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박훈 원장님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원장님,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이 허리 통증 한 번도 안 겪어본 사람 찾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병원을 찾는 허리 통증 환자들도 많은가요?
병원을 찾게 되는 증상 중 가장 흔한 것이 요통이라는 통계가 있을 정도로 요통은 흔한 증상입니다. 당연히 만성통증이 가장 흔한 부위도 허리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종종 감기에 빗대어 요통을 설명하긴 합니다.
네.
사실 대다수의 요통은 의사가 굳이 치료하지 않아도 좋아지는 게 보통입니다. 거창하게 자연치유를 떠올리지 않아도 통증을 유심히 살펴보고 참아내는 것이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요통 환자가 감기에 빗댈 정도로 굉장히 흔하다는 게 참 놀라운 사실인데요. 어, 실제로 나의 허리 건강은 어떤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이 내 허리 건강 테스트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누운 자세에서 그 자세를 바꿔본다든가 반복적으로 허리를 굽혔다 펴는 일상적인 동작에서 통증이 자주 발생할 때 허리 건강의 문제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자세가 과거에 비해 현저하게 힘들어지는 것도 허리 건강의 적신호입니다. 물론 허리 근육의 유연성과 근력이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과하게 허리를 쓰는 경우는 따로 생각해야겠습니다. 무엇보다 허리 통증이 발생한 지 이, 삼 주 이상 지나가거나 한두 달 안에 증상이 자주 재발하는 경우엔 반드시 척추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허리 통증 같은 경우에는 좀 말씀하셨듯이 쉽게 발생하는 병이다 보니까 어, 집에서 좀 허리가 아프더라도 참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이렇게 허리 통증을 참다가 참다가 보니까 다리까지 저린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부분은 왜 그런 걸까요?
우리 몸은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허리 통증과 동반해서 다리 저림이라든가 당기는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허리 통증은 거의 없이 엉덩이에서 다리로 타고 내려가는 듯한 통증을 가진 분들이 제법 있는데요. 아, 나이와 기왕의 질환을 고려해야겠지만 가장 흔한 원인은 허리 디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리로 가는 신경이 허리, 즉 척추 부위에서 강하게 압박이 될 때 다리 통증이 너무 심해서 허리 통증이 모르거나 간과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허리 아픈 것 하면 허리 디스크다라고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말씀하셨듯이 요통과 허리 디스크가 완전히 같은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이 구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통증을 효과적으로 치료하려면 당연히 원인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요통을 유발하는 중요한 원인이 역시 허리 디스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앞서 말씀드린 허리와 다리 통증이 동반된 경우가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하지만 허리 주변의 근육이라든가 인대 손상에 따른 요통도 무시 못할 수준입니다. 보통 허리와 양쪽 엉치에 국한됩니다만 종종 허벅지에 저린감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이 밖에 요로결석이라든지 여성분들에게는 생리통이 요통과 동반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증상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디스크 환자와 일반인들의 허리 상태는 좀 어떻게 다른 건지도 궁금합니다.
어, 실상 허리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는 아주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다만 나이와 생활 환경에 따라 그리고 다소 우연히 디스크가 약해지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아서는 알 수 없고 개별 디스크의 상태나 퇴행성 변화의 정도를 알기 위해서는 엠알아이가 필수이겠습니다. 디스크 기능이 떨어진 경우 아무래도 요통의 빈도가 높아지고 강도도 강해질 것입니다. 만성 통증으로 이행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철저한 관리를 통해 이를 역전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참 견디다 견디다 병원을 늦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요통을 이렇게 방치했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쉽게 말해 만성 통증은 치료가 어렵습니다.
네.
우선 충분한 휴식을 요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개 생업이 걸려있어 시간을 내어 쉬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한 높은 강도의 노동이나 운동이 잦아 통증이 재발되면 약물치료나 재활치료 등의 낮은 치료로는 효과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수술이나 시술도 진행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심리적인 문제까지도 고려를 해야 합니다. 우울감이라든지 스트레스가 심한 경우 그 요통이 악순환의 고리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또 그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주부님들 가운데 허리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주부 요통의 경우에는 잘못된 가사 습관이 원인이 되는 걸까요?
질문하신 대로 작업 환경이 좋지 않을 때 문제가 될 것입니다. 싱크대를 비롯한 작업대가 배꼽 높이보다 낮은 경우 허리를 굽혀 일하게 되어 부상을 유발할 수 있고요. 쪼그려 앉아서 하는 작업도 가급적 피해야 합니다.
네.
농어촌 지역에서의 작업 중에 허리를 구부려 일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특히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집안일에 쫓겨 운동시간이 부족한 분이 많습니다. 가급적 짬을 내어 빠르게 걷기 등의 운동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잘못된 자세들도 우리 허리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네요. 자, 또 다른 경우에 소파에 누웠다가 일어날 때 또 허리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 푹신한 소파가 허리 건강에 방해가 되는 건지도 궁금한데요.
어, 소파를 애용하신다면 저는 가급적 단단한 소파를 권해드립니다. 푹신한 소파 같은 경우엔 비대칭적으로 체중이 가해지면서 허리 부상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바르게 앉는 자세는 무엇일까요?
어, 바로 앉은 자세는 척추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초점을 맞추셔야 합니다. 턱을 약간 당기고 어깨를 자연스럽게 펴서 옆에서 보았을 때 귀밑선이 어깨로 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해야 합니다. 아랫배에 적절히 힘을 주시고 척추를 곧게 세우신 후에 무릎은 한 구십 도 정도로 어, 굽혀서 양발로 바닥을 지지해 주시면 좋은 자세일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앉고 있는 자세도 바른 자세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주 좋으십니다. 예, 예.
네. 그렇다면 바르게 앉는 자세뿐 아니라 이 전반적인 바른 자세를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고유한 척추의 균형이라든지 불균형한 부분들은 엑스레이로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그 상체 균형을 곧게 바닥으로부터 구십 도 정도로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자세 자체가 힘들고 자꾸 척추 자체가 앞으로 굽는다면 구조적인 문제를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운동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이 모든 운동들이 척추 건강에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올바른 운동이 따라야만 척추 건강을 지킬 수 있을 텐데요. 원장님께서는 어떤 운동을 추천을 하시나요?
어, 최근에 허리 부상을 입으신 경우라면 스트레칭마저도 권하진 않습니다. 운동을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셔야 합니다. 다만 십오 분 내외의 가벼운 산책은 가능합니다. 이, 삼 주 내에 통증이 감소해 간다면 근력 강화 운동을 제외한 운동은 제한이 없습니다만 운동량은 점진적으로 올려보시길 권합니다. 스트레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 운동 강도에 근접한 운동 시 더 큰 부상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확한 전문의의 진단과 또 처방 후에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자, 성인의 팔십 퍼센트가 경험하는 질환이 바로 우리 허리 질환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원인도 각각 다르다고 하고 이렇게 디스크도 정도가 심해지면 나타나는 증상도 조금씩 달라지는 걸까요?
허리 디스크가 오래되어 신경 압박이 만성화되면 초기에 날카로운 통증은 다소 나아지지만 오히려 저리고 시리는 듯한 감각신경 이상에 따른 통증이 발생하고 약물 치료에 잘 반응을 하지 않게 됩니다.
네.
요통의 빈도도 잦아지기 때문에 일상적인 동작에 제한이 생깁니다. 간혹 약해진 디스크 분절에 불안정증이 동반되면 척추관이 좁아져서 보행 시에도 통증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허리 디스크 질환도 별다른 치료 없이 통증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운동과 재활을 통해 퇴행성 변화를 완화시키는 것이 관건입니다.
네, 허리 통증별로 참 치료 방법도 다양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확한 진단 후에 치료를 하는 게 선행돼야 될 텐데요. 그렇다면 원장님께서 진단은 어떻게 하게 되는지도 알려주시죠.
어, 모든 질환이 그렇지만 특히 척추 질환은 통증을 본인이 맞닥뜨리게 된 경위, 즉 병력을 정확히 의사가 청취하고 몇 가지 신체 검사를 시행하는 것만으로도 정확한 진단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특히 이 과정에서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인을 잘 파악해야만 추후에 치료 계획을 세우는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엠알아이, 씨티 등의 영상의학적 검사는 부수적입니다만 허리디스크 질환과 다른 질환을 감별할 때는 유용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어떤 경우에는 엠알아이를 찍어보라고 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뭐 엑스레이를 찍어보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
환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균형과 구조적 안정성을 확인하는 데 있어서는 엑스레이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 다양한 각도와 체위를 바꿔가면서 치료 검사를 하는데 균형이 좋고 불안정한 분절이 없는 경우에는 수술이나 시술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매우 중요한 검사입니다. 하지만 개별 디스크의 퇴행성 정도라든지 신경압박 여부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는 엠알아이 검사가 가장 정확합니다. 아, 정밀 검사를 한다고 해서 모두 수술이나 시술을 하는 건 아니고요. 선택적으로 엠알아이 촬영은 진행해야 합니다. 응급수술을 요할 정도로 증세가 심하거나 기존의 치료들이 실패했을 때는 엠알아이 검사가 꼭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가 치료는 어떻게 하게 되는지도 궁금한데요.
어, 크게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눌 수 있고, 또 다른 의미에서는 낮은 치료와 높은 치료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낮은 치료로는 물리치료, 재활치료, 약물치료가 되겠고, 높은 치료이지만 비수술적 치료 중에 신경차단술이라든지 시술, 이제 가장 높은 치료로는 수술 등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수술을 한다는 것은 결국 그 모든 치료들이 실패하고 일상생활과 직능수행에 제한이 있다, 이런 경우에 그 선택을 하게 되고요.
네.
어쨌든 모든 요통의 구십 퍼센트는 어, 역시 비수술적 치료로 해결될 수 있다는 점은 명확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나머지 십 퍼센트, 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이 있을 텐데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반드시 필요한 경우를 물으신다면 역시 수술이 이득이 되는 경우겠죠. 어, 대표적으로는 마미총 증후군이라 일컬어지는 결과적으로 영구적인 신경손상을 유발할 수 있는 디스크 질환이 있습니다. 어, 다리의 마비 증세, 그리고, 어, 극심한 통증이 동반되고 심하면 대소변 장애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진단이 늦어지거나 치료가 늦어지면 환자분 손해가 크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수술을 고려할 수가 있고요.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치료가 계속 실패해가면서 신경학적 마비가 진행되는 소견이 있다면 그때도 수술을 제일 먼저 고려하게 됩니다.
네, 수술을 받더라도 가능하면 좀 회복이 빠르고 상처가 적은 수술을 받길 원하는 건 모든 환자들의 바람일 텐데요. 이런 수술 방법에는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소위 최소침습 수술이라는 개념이죠. 어, 작은 상처를 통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균형이라든지 어, 구조적인 그 변형을 최소한으로 하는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내시경과 레이저 디스크 수술을 많이 하고 있고요. 단 장점으로는 낮은 수준의 마취를 이용한다는 것, 그리고 작은 상처를 이용한다는 것, 장비 자체가 직경 팔 밀리미터 정도의 작은 작업관을 사용하기 때문에 수술 후 환자분의 재활이 상당히 빠릅니다.
네, 그러면 이 최소침습 수술법을 모든 환자들에게도 적용이 가능한 걸까요?
기본적으로 그 이 시술이 힘드신 분들을 먼저 생각을 하자면 디스크가 너무 오래돼서 딱딱해져 있거나 어, 협착증, 즉 신경 자체가 너무 좁으신 분들한테는 해당이 되지는 않습니다.
네.
다만 나이가 너무 많아서 전신마취 수술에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빠른 재활을 위해서 그 전신마취 수술보다는 낮은 수준의 시술로도 통증의 완화를 바라시는 분들에게 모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모든 환자들에게 적용되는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며칠 정도 입원해 있을 때는 모두 다 관리가 잘 되는데요. 문제는 입원을 하고 퇴원하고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퇴원을 하고 나서 주의해야 될 점들 알려주시죠.
보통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입원 및 시술을 받으십니다. 퇴원 후 약 한 달간 허리보호대 착용을 권합니다. 시술 후 짤막한 거리에 산책이 필요하고 높은 강도의 노동이 아니라면 이, 삼 주 내에 업무 복귀도 가능하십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급격한 움직임은 피해야 되는 것은 기본입니다만 사실 충분한 휴식을 가지는 것 이외에는 높은 수준의 주의를 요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군요. 자, 일반적인 수술 방법과 최소 침습 수술 방법이 어, 수술 시간이나 회복 기간도 좀 차이가 있는지 궁금한데요.
케이스의 난이도에 따라 다르지만 내시경 수술은 대개 한 시간 안팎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일반 디스크 수술은 전신마취나 경막의 마취를 시행하기 때문에 수술실에서의 소요 시간이 좀 더 길고요.
네.
입원 기간도 일주일이나 열흘가량 더 길게 됩니다. 또한 전반적인 회복 기간도 그만큼 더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소 침습 수술을 통한 디스크 수술의 경우에는 혹시 디스크를 다 제거하지 못해서 나중에 부작용은 없을지 아니면 재발할 가능성은 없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어떤가요?
본질적으로 디스크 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떠한 수술 방법이든 본래의 기능을 회복하거나 향상시킬 수 있는 치료는 없습니다. 오히려 디스크를 모두 제거하고 척추뼈를 유합하는 수술을 피하기 위해서는 다소의 재발 가능성을 안고서라도 작은 수술을 지양해야 한다는 것이 최근 추세입니다.
네.
대개 수술 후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불편감은 허리의 잦은 부상과 무력감, 엉치의 불편감 등인데 수술에 따른 후유증이라기보다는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에 따른 것입니다. 보통 단기간의 약물치료와 재활치료를 권해드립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재활치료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본격적인 재활은 시술 후 사 주 후 시작하고 통증이 다소 남은 경우에는 육 주 후에 시작하기도 합니다.
환자분들은 시술 전 대개 두세 달가량 통증 때문에 운동을 못했기 때문에 허리 근육과 인대가 대개 잠들어 있고 경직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을 통해 척추에 점진적인 자극을 주고 유산소 운동을 해, 동반해줘서 소위 컨디셔닝을 해주는 것입니다. 자신감이 생긴다면 평소 좋아하던 운동을 시작하셔도 무방합니다. 다만 충분한 준비 운동을 통해서 부상을 방지해야 합니다.
네, 원장님 허리 디스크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시고 계신데요. 만성 요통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이 질환은 허리 디스크랑 어떻게 다른 걸까요?
실상 허리 디스크와 그 협, 협, 요추관 협착증은 동전의 양면처럼 같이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다만 연령대를 따지자면 협착증은 좀 더 고령의 어르신들이 많고요. 허리 디스크는 그에 비해서 활동적인 중장년층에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급성 디스크인 경우가 대개 허리라든가 다리 쪽으로 요통을 심하게 만드는 데 반해서 만성 요통을 유발하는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양쪽 다리가 다 저려서 오래 못 걷고 오래 못 서 있는 증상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허리 디스크는 척추 분절의 불안정증이 크게 동반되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협착증은 워낙에 신경 압박이 오래되고 주변 근육이나 인대가 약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분절 자체가 불안정하고 무너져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따라서 치료가 훨씬 까다롭습니다.
원장님, 그리고 디스크는 관절 조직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디스크가 왜 터져서 뭐 나와서 이렇게 신경을 누르게 되는 건지, 그리고 이렇게 나왔던 디스크가 다시 들어가서 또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도 궁금하거든요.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
허리 디스크는 우리 몸에 있는 관절 조직 중 가장 큰 조직입니다.
네.
어, 무릎 영, 반월상 연골이랑 맞먹을 정도인데요. 다만 여러 개가 기둥을 이뤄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군데 정도가 약해진다고 해서 우리 몸의 기능이 크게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크게 중앙에 핵을 주변에 섬유륜이라고 하는 근막 조직이 덮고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네.
마치 오래된 타이어가 구멍이 나거나 닳거나 약해지는 것처럼 주변 섬유륜이 약해지면서 관절 조직이 후방으로 밀려나와서 신경을 누르게 되는 것이 기본적인 병의 원리입니다. 약해져 있는 섬유륜이 알아서 재생이 돼서 그 본래의 구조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급성 통증이 있다 하더라도 허리 디스크를 모두 수술이나 시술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네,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또 닳게 되고 또 다시 관리를 잘하면은 좋아질 수도 있는 게 바로 허리 디스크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네.
자, 그렇다면 이 허리 디스크를 충분히 관리를 잘 했는데도 재발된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원장님께서 어떻게 치료를 하고 계시나요?
허리 디스크 질환은 기본적으로 재발이 매우 잦은 질환입니다.
네.
어, 그 통계에 따르면 전체 그 허리 디스크 수술을 하신 환자분들 중 백 명 중에 십 년 안에 열 명이 재발한다는 통계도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모두 수술을 필요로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어, 대부분 약물치료나 운동치료나 재활치료 또는 신경차단술 같은 높은 수준의 시술로 증상을 잡아서 그 고비를 넘기는 경우가 많고요.
네.
부득이하게 재수술을 한다 하더라도 앞서 말씀드린 내시경 시술이라든지 낮은 수준의 시술로도 얼마든지 증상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원장님, 우리가 허리 디스크라고 하면 나이 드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요즘은 우리 청소년들이나 운동선수들 같이 건강하고 젊은 사람들도 이 허리 디스크로 병원을 많이 찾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는 뭐 나타나는 증상이라든지 치료 방법이 좀 달라지는 걸까요?
청소년기, 즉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허리 통증으로 많이 병원에 찾아오십니다. 앞서 진단을 할 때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들에 대해서 저희가 특히 중점을 두는데 이 나이대가 그렇습니다. 대개 긴 시간 의자에 앉아서 내지는 아이티 장비를 오래 들여다보면서 같은 자세를 유지하기 때문에 요통이 알게 모르게 악화되는 경우도 많고 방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다만 허리 디스크가 그 아이, 그 나이대에 발생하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진 않습니다. 또 있다 하더라도 수술까지 가지 않고 대개 시술이라든지 약물치료로 그 통증이 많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명백한 악화 요인들, 오랜 시간 앉아있다든가 운동이 부족하다든가 스마트폰이라든가 피씨 모니터를 오래 들여다보는 시간을 줄여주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네.
다만 그 연배가 많으신 분들에 비해서 통증을 극심하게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고 밤잠을 못 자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잘 해야 합니다. 또 운동선수들이 작은 부상이라도 오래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허리 디스크가 문제가 돼서 수술까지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실은 선수 생명에 상당히 치명적인 타격을 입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역시 비수술적 치료가 먼저인데요. 대개 개인 트레이너라든가 그 전문화된 그 운동치료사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부상이 오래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 특히 최근에는 도핑이라든가 금지 약물들에 대해서 많이 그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요통 환자들에게 특히 이 가벼운 운동 그리고 걷기 운동을 좀 추천을 하시던데요. 그렇다면 올바른 걷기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도 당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허리를 곧게 편 상태에서 약간 상체를 전방으로 기울인 느낌을 가지시는 게 시작입니다. 팔은 가볍게 배꼽 높이에서 흔들어 주시고 어깨 긴장을 낮추셔야 합니다.
네.
아랫배에 가볍게 긴장을 주어 양 골반 움직임이 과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보폭은 일정하게 유지하시면 됩니다. 결국 운동량을 얼마나 유지하느냐가 중요하겠습니다만 절대로 통증을 참고 운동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루에 몇 시간 정도나 운동을 했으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운동량을 어떻게 유지하느냐의 문제인데 시작은 보통 이십, 삼십 분으로 시작해 주시고요. 그, 그 단계에서 일주일 내지는 이, 삼 일 간격으로 조금씩 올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원장님, 끝으로 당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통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비수술적 치료와 휴식, 재활치료만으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통증이 지속되신다면 척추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요. 아무쪼록 만성 통증으로 고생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광주새우리병원 신경외과 박훈 원장님과 요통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보고 최소침습 수술 방법에 대해서도 상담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원장님, 오늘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겪는다는 요통, 대다수의 사람이 겪는 증상이라고 쉽게 넘어가면 안 되겠죠. 허리 통증이 의심이 된다면 일상생활에서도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도록 주의하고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빠르고 안전하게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플러스 정세윤이었습니다.